렉사르, 그 상대는 발리라.
갑시다.
등 뒤를 조심해.
사냥을 시작하지.
도적. 저는 돈으로 열었어요. 음, 평가, 평가 방송 세 시간 동안 했었어. 맞아, 맞아.
그거 탐나는데.
소매치기?
도, 도둑이야.
뭐야? 뭔 덱이야? 땅속 위에 없었어.
내가 보내주겠다. 모두에게 증명하겠다.
세상에.
잘 부탁해.
뭔데? 핸파도적이야? 뭔데?
좋은 수였네.
다음 턴에 칼날부채 쓰겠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요.
나는 혼자 사냥.
금 뭘까? 뭐가 나올까? 칼날부채. 오 코, 육 코, 칠 코로 낼게요. 타이밍. 소환의 돌덱이야? <laughs> 세상에, 잠깐만. 아기 멀록 나오는 거 아니야? 위습. 파괴공작. 세상에.
고마워.
네가 보인다.
소환의 돌. <laughs> 소환의 돌 봐. 어마어마하다. 아, 체력 육이야. 개좋아.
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.
하우리산.
허허. 소환, 소환의 돌이라니.
아, 빙고.
다 빙거. 아, 이거 빙덧으로 올라가네. 아, 소환의 돌 또 있어. 뾰족칼 사코스타 하수인 나오죠? 아니? 빙덧. 그냥 이번 턴에 빙덧 띄우고 다시 치유로봇 내는 게 낫지 않았었나? 뭐야?
숨통을 끊어주지.
아이, 아, 아 뭐야 이게 형.
포기하겠어.
아니, 플레이가 너무 소환의 돌 쓰게 나 써보겠다 약간 그런 거 같잖아.